안겨지기도 하지.
임영웅 씨 관련된 영상에 임영웅 씨가 빠질 수는 없어서 먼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포천의 어린 열무가 보조 출연을 합니다. 잠시 후에 만나실 수 있고요. 어제 임영웅 씨 인스타그램에 게재된 사진으로 출발을 합니다. 22일 임영웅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하트 이모티콘과 함께 사진 한 장을 게재했다고 합니다. 공개된 사진 속에 한 손에 마이크를 든 임영웅은 두 팔을 활짝 벌린 모습, 눈을 지그시 감고 공연의 열기를 만끽하는 임영웅 씨 모습이 눈길을 끄는데요. 이를 본 팬들은 옷처럼 반짝 빛나세요. 너무 멋있다. 콘서트 잘 봤어요. 등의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뉴종편TV는 뭔가 감격스러워하는, 그리고 공연을 하면서 무언가 희열을 느끼는 임영웅 씨의 모습이 보인다고 생각합니다. 이 사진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어떻게 보셨나 모르겠습니다. 다음은 이런 멋진 임영웅 씨를 좋아하는 팬들의 이야기입니다. 포천에 어린 열무가 깜짝 등장을 했습니다. 이 이야기의 출처는 영웅시대 팬분이 포천에 어린 열무를 구입한 후 게시판에 글을 올리신 것 같은데요. 건전한 내용이라 조금 인용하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원래 제목은 열무김치는 포천 열무로 이런 제목인데요. 그 내용 잠시 들어봐 주시면요. 얼마 전부터 단골 포천 어린 열무 판매자님 얼갈이 배추도 열무도 연하고 깨끗한 아이들로 배송도 꼼꼼하게 이쁘게 보내주십니다. 더워진 날씨에 열무가 무를까봐 아이스박스에 아이스팩 2개를 열무에 직접 닿을까봐 뽁뽁이에 넣어 포장해 보내주셨네요. 손편지까지 감동입니다. 이런 내용인데요. 판매자님 정성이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그 판매자가 청년 농부 윤설규라는 분인데요. 오전에 뉴종편TV가 전화를 해보니 오전에는 농장에 농사를 짓고 계셔서 전화를 부인 되시는 분이 받아서 잠시 통화를 했는데요. 이 30대 부부가 원래 남양주에 살다가 포천으로 이사를 오셔서 농사를 지시는 것 같은데요.
그 홈페이지를 잠시 보니 이런 글이 올라와 있습니다. 한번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열무농장 농장주 윤설규입니다. 저희 농장 열무는 100% 제가 키운 열무입니다. 그 해병대를 전역하고 22살부터 농업에 뛰어들어 15년을 흙을 밟으며 살아왔습니다. 장사꾼이 아닌 농부의 사명감을 가지고 키웁니다. 그 모든 생산 과정에 제 힘이 닿지 않은 곳이 없고 제가 직접 수확한 열무를 200개에서 300개 박스에 그 분량을 싣고 눈 비비며 국내 내놓으라는 농산물이 모이는 가락시장에 납품하며 성장해온 열무 농장입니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 청년 농부 윤설규님, 해병대 제대하셔서 10여 년 넘게 그 농사를 짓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즘 20대에서 30대 분들 힘든 일 잘 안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좀 있는 것 같은데요. 대단한 청년 농부 부부입니다. 글 쓰신 분도 전화번호 게시판에 올려도 되냐고 문의를 하셨다고 하는데요. 뉴종편TV도 유튜버임을 알리고 전화번호 올려도 된다고 해서 영상에 잠시 노출을 시키겠습니다. 사실 포천하면 임영웅 씨를 연상해서 포천 특산물이나 지역 관광지, 특히 웅지순례라고 불리는 코스들도 있고요. 팬분들이 포천에 관심이 많으십니다. 뉴종편TV도 잘 몰랐던 사실인데요. 포천하면 포도, 이동갈비 이런 것들 유명하다고 알려졌는데요. 포천이 그 어린 열무 최대 산지라고 합니다. 뉴종편TV가 홈쇼핑 방송은 아니지만 다른데 한번 비교해 보시고 괜찮으면 포천 청년농부 윤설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팬클럽에 아기 열무 관련된 글이 목요일 저녁 9시 45분경 올라왔는데요. 금요일 오후 한 5시 반쯤 보니까 그 댓글이 98개나 달려 있네요. 그리고 어린 열무에 관심 있는 임영웅 씨 팬분들이 직접 전화도 몇 통 왔었다고 청년농부 윤설규님의 그 아내 되시는 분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게시판에 올라온 주요 댓글들을 몇 개 소개해드리면요. 산지 직송 전화번호 좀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저도 어린 열무를 좋아해요.
판매자님은 저랑 전혀 모르는 분이지만 오늘 영신님들이 고객이 되면 놀라실 것 같네요. 아, 맞나 보이네요. 저도 얼마 전 일산 열무로 담갔는데 포천 열무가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옛날에 열무하면 일산 열무가 많이 유명했었지요. 포천 열무 알고 난 뒤 연하고 맛있어서 자주 주문하게 되더라고요. 건행. 열무가 차가운 성분이 있어서 더운 여름철 김치로 좋은 성분도 많다고 하네요. 어디 보자, 저 집이 어느 집인지. 포천이 공기도 좋고 인심이 좋은 곳이지요. 그곳에서 자란 영웅님이 그야말로 무공해로 무장된 착한 인성에 잘생김까지 장착했습니다. 거기에 고막을 녹이는 천상의 목소리로 노래하는 울영웅님 감사합니다. 또한 포천 열무 핸드폰 번호 알 수 있을까요? 이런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가수 게시판에서 이런 정보들을 얻게 되네요. 임영웅 씨를 좋아하는 팬들이 포천 어린 열무에도 많은 관심을 표시하셨습니다. 오늘은 뉴종편TV가 홈쇼핑 정보방송 비슷하게 되었는데요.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년농부 윤설규님과는 아무런 친분관계가 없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포천의 어린 열무도 임영웅 씨 팬에 의해서 깜짝 등장했다. 이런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좋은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